자, 내용 볼게요. 자, 여기 실수 R의 정사각 행렬에 대한 설명이다. 자, 참거짓 판정하라고 했죠. 자, 첫 번째는 정칙 행렬, 가역이죠. 자, 가역 행렬은 대각화 가능하다라는 내용인데, 자, 기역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는 이런 행렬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라는 행렬을 자, 여기에서 일, 일, 영, 일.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가역 행렬. 자, 그러면 여기는 determinant가, 자, 여기 determinant A는 여기는 일단 적어도 영은 아니죠. 왜냐면 일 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그럼 여기는 이제 가역행렬, 정칙행렬은 되는 건데 대각화 가능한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대각화 가능. 자, 일단 람다 i 마이너스 a. 자, 특성 다항식을 생각을 해줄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람다 마이너스 일, 람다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 영이 되겠죠. 자, 여기는 뭐 상삼각이니까 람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럼 이제 고유값이 일이 나오는 상태고요. 자, 일에 대해서 지금 고유 공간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람다 i 마이너스 a. 자, 여기를 생각해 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영, 영, 그리고 영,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일 곱해서 영, 일, 영, 영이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는 선행일이 여기만 있으니까 이쪽에 자유변수가 붙고 여기서 계산해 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s가 되고 여기는 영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일에 대해서 그 뭐죠? 음, 대수적 중복도는 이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기하적 중복도는 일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대각화 가능은 그 각각의 고유값에 대해서 대수적 중복도와 기하적 중복도가 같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대수적 중복도가 기하적 중복도보다 크죠. 같지 않죠? 자, 그러므로 결론이, 자, A는 대각화 가능하지 않다. 대각화 가능하지 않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예를 어떻게 생각했냐라고 이제 질문이 들어올 수 있는데, 뭐 그거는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만약에 예제를 생각해 줄 때 이런 거 생각해 주면 되겠죠. 좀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어떤 그 대수적 중복도가 어, 여기 이가 나오게, 그러니까 하나의 원소, 그러니까 어떤 값이 지금 대수적 중복도가 일보다 큰 값을 가지게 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반례를 쉽게 좀 생각해 줄 수가 있겠죠. 되죠? 자, 어쨌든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기역은 틀린 내용이고, 자, 두 번째 니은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렬 A의 전체 행렬이 대각화 가능하면, 자, 그러면 A가 대각화 가능하다라는 건데, 자, 니은번 볼게요. 자, 전체 행렬이 대각화 가능하다라는 얘기는, 자, 적당히, 적당히 가역행렬, 가역행렬 P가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P inverse 에이피. 자, 이 값이 D. 자, 여기는 대각행렬. 자, 여기도 존재하는 거죠. 대각행렬. 자, 이렇게 존재하는 거잖아요. 여기 transpose. Transpose가 대각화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지금 양변에 대해서 transpose를 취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P inverse A transpose의 P 전체에 대해서 transpose를 취해주게 되면, 자, 여기도 이제 transpose를 취해줘야 되는 거고요. 자, 이 값은 대각행렬이니까 그냥 그대로 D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는 이제 기본 성질에 의해서 transpose를 각각 취해서 순서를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는 지금 P의 transpose가 될 거고요. 자, transpose의 다시 transpose는 자기 자신이 나오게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P, 자, 그냥 한 번에 갈게요. inverse의 transpose인데, 자, inverse의 transpose나 transpose의 inverse, 그거는 순서를 바꿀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를 Q라고 주면은 여기는 Q의 inverse 에이큐, 가역행렬 Q에 대해서 그 값이 대각행렬이 되는 거니까 A는 대각화 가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A는 대각화 가능. 자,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니은은 맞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 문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